야, 그냥 뒤져버릴까? 내가 과연 어떻게 살아왔나? 내 인생이 좀 어떤가? 지난 일들이 주마등처럼 쫙 스쳐 지나갑니다. 저는 안 해봤어요. 여러분들도 절대 그런 짓은 하지 마십시오. 사고가 났을 때 살아난 사람들 보면 어디에서 이제 떨어지잖아요. 그럼 떨어지는 시간이 뭐 한 2초, 3초. 그 2초, 3초 동안 내가 태어나서부터 기억나는 모든 일들이 스쳐 지나간다 그러잖아요. 파노라마처럼 착착착착. 술 한잔 마시고 앉았어요. 내 인생의 화양연화가 딱 떠오릅니다. 철아, 뭐하냐? 형님 집에 있습니다. 형 강남에서 술 한잔하고 있는데 놀러와라. 아무 생각도 없이 갔는데 말로만 듣던 강남의 텐프로 비즈니스나 룸사롱 요 정도만 갔었는데 이때 텐은 처음 가본 거예요. 아가씨 하나가 들어와서 철이 옆에 앉았어요. 표현에 의하면 하늘에서 선녀가 내려와서 그냥 내 자리에 사뿐히 앉아있는 듯한 너무너무 예뻤대요. 철이를 볼 형님이 100만 원짜리 수표 5장을 딱 꺼냅니다. 꺼내갖고 테이블 위에 딱 올려놔요. 철이 파트너 하늘에서 내려온 선녀 같은 애한테 얘기를 합니다. 희선아, 그거 집어넣고 내 동생 처음 왔는데 같이 좀 나가줘라. 그 여자의 표정이 15년이 지난 지금까지도 생생하다고 하더라고요. 아, 촌놈들 어디 변두리에서 쳐놀다가 한양 와갖고 무슨 돈 가진 척은 넣어두세요 사장님. 이런 도도한 표정으로 눈 하나 깜짝 안 하더래요. 오빠 우리 가게 2차 안 되는 거 알잖아요. 그때까지 철이도 유흥 쪽으로는 정말 많이 섭렵을 했는데 옆에 앉은 아가씨에 비하니까 그쪽 에이스들이 원숭이 얘에 비하니까 형님 2차도 안 되는 이런 들 왜 오십니까? 형님 요 술값 얼마나 나옵니까? 셋이 가갖고 밴드 부르고 뭐 술 두 병 마시면 400 나오지. 형님 뭔 돈을 그렇게 무의미하게 쓰십니까? 만지지도 못하고 뭐 아무것도 없이 놀지도 못하고 주눅만 들어서 이제 가는 거지요. 집에 가서 누우니까 파트너 얼굴이 천정에 애 얼굴이 그냥 아롱아롱아롱아롱 되더랍니다. 그때서부터 유흥 생활이 쭉 시작이 됩니다. 낮에는 강남 가서 밥 먹고 사우나 하고 간판불 켜짐과 동시에 출근을 쫙 합니다. 하루 이틀 이렇게 다니다가 달결제로 텐프로를 다니기 시작했다 그러더라고. 오늘 한 500 나올 텐데 친구들 불러갖고 술값이나 따볼까? 1000 넣어요. 어디에? 인바에. 1000 넣어서 두 판 딱 찍어. 200, 300, 500 먹어. 두 판 만에 인출 딱 빼. 텐프로 갑니다. 잘 되는 날은 아우디 A8 있잖아요. 요거를 현찰로 삽니다. 샀어요. 그럼 아우디 A8이 하나 생겼잖아요. 그날 저녁에 차값을 다시 땄다 그러더라고요. 연승할 때 13억까지 이겼었다고 하더라고요. 참 화려하고 구름 위에 둥둥둥둥 떠 있었던 것 같았던 그런 나의 젊은 시절. 가고 싶지는 않았대요. 야, 나한테 이런 세월도 있었구나. 후회 없이 놀 만큼 놀고 쓸 만큼 쓰고 질를 만큼 질러봤구나. 이런 시절이었다. 호텔 사우나가 동네 목욕탕 같던 그런 화려한 시절도 보내고, 일화가 하나 있어요. 텐프로 아가씨를 일 끝난 다음에 만나서, 왜 단골이 있고 지명이 있잖아요. 끝나고 같이 만나서 우동도 하나 먹으러 가고 포장마차 들어가잖아요. 그럼 연예인인 줄 알고 우동 가게에 있던 사람 싹 다 쳐다. 강남인데도 한 여자애한테 꽂혀갖고 이제 친구들 다 필요 없이 혼자 다닙니다. 달에 5천씩 술값을 결제를 했다 그러더라고요. 세상이 정말 내 거 같았다고. 화려한 시절이 쭉 유지될 줄 알았대요. 도박도 계속 잘 되고 일도 잘 되고 나는 계속 이렇게 살 줄 알았대요. 강남에 있는 텐프로는 거의 다 가본 것 같아요. 이 마담들이 또 다른 가게로 옮기면 연락이 온대요. 오빠 여기 나 새로 오픈했는데 한번 놀러 와줘. 전화가 온대 마담한테. 오빠 어디야? 오빠 빨리 와 빨리. 아, 우리 가게 9시 넘으면 방 없어. 빨리 와. 어 알았어. 쓰레빠 찍찍찍찍 끌고 가고, 일부 가게 끝나면은 12시에 다른 가게로 간대. 그날 당일날 텐프를 두 번을 가는 거예요. 한 가게에서 두 달간 지명을 하던 아가씨가 있어요. 두 달 동안 지명을 했는데 밖에서 우동 하나 먹고 아무런 관계가 아니었어. 두 달 동안 왔는데 애가 삥이 마르질 않아. 한 달에 5천씩 술값을 결제를 하는데 쓱 들어옵니다. 오빠, 나 일하기 싫은데 어떡하지? 안 하면 되지. 일하기 싫으면 하지 마. 그럼 내일 쉬는 날인데 우리 집에 와서 라면 먹고 갈래? 던지는 거지요. 갑니다. 갔어요. 투룸에 월세 뭐 200짜리 이런 데 살아요. 진짜로 라면만 먹고 옵니다. 왜? 나한테 작업하는 거 아니야? 뭐 잘못했다가 코 걸릴 것 같더래. 왜? 삥이 있잖아요. 라면만 먹고 오니까 애가 더 몸이 다는 거죠. 오, 이 새끼 진짜 라면만 먹고 가네? 그 다음날 너 일하기 싫다면서 하지 마. 너 차 못 타냐? 벤츠 CLS를 탔다고 하더라고요. 여자애가. 대가리는 얼마야? 오빠 좀 많은데. 그냥 얼마냐고. 너무 유지하고 뭐하고 그러려면 돈 많이 들어가는 거 알아. 오빠 1억 5천. 너 차 팔어. 네 차 팔아갖고 와. 그럼 오빠가 대가리 털어줄게. 그 다음날 팔아갖고 왔대. 차를. 오빠 여기 있어. 돈 이만큼 있어. 돈을 찾아서 그 가게로 갔답니다. 지배인하고 그 뭐 대가리 거른 애들 있잖아요. 얘네 불러갖고 준 다음에 그날서부터 동거에 들어갑니다. 일 안 하고 또 상도덕이 있고 주는 게 있으면 오는 게 있고 받은 게 있으면 줄 게 있어야 될 거 아니에요. 뭘 주겠습니까? 사랑을 줬지. 사랑을. 그 다음 날서부터 동거를 하고 이제 유흥은 끊었잖아요. 애들이 생활비가 많이 들어. 필라테스도 다녀야지, 요가도 다녀야지, 피부 마사지 받아야지, 또 차 CLS는 팔았어도 뭐 렌트 해갖고 다른 거라도 타야지. 1,000만 원씩 들어. 생활비가. 혼자 사는 애들이 딱 3개월 살았다 그러더라고요. 몇 개월 살면서 이제 생활비 주고 뭐 외식하고 용돈 용돈대로 주고 생활비 따로 주고 그랬는데 꿈 같은 시간이었는데 일주일만 꿈 같은 시간이었다 그러더라고요. 왜? 일주일 지나니까 아침에 일어나면은 눈곱 여기 붙어있고 백설공주처럼 이렇게 잤겠어요. 뭐 뒤치닥 뒤치닥 거리면서 자고 그러면 아침에 일어나면 눈 띵띵 부어있고 머리 뭐 이렇게 산발해갖고 똑같은 사람이더래요. 별거 없네.
그렇게 이제 3개월을 살아요. 내 인생에 제일 돈을 뿌리고 쓰고 다녔던 그 3개월, 지난날에 내가 이런 애들이랑 살아도 보고 재벌 3세인 줄 알았다 그랬대. 룸사롱이나 텐프로나 이쪽에서 마담들이 외상도 잘 주고 옛날에 5천씩 결제하고 이럴 때는 새끼 도대체 뭐 하는 새끼야. 건달은 아니야. 근데 돈 씀쓰면 시원해. 매너도 좋아. 또 그쪽에서는 재벌 3세쯤으로 생각을 했을 거라고. 잠깐 입가에 미소가 씩 돌아오면서 술 기운이 이렇게 올라옵니다. 헛웃음도 나고 참 미친 짓 했구나. 지난날에 회상에서 다시 돌아옵니다. 도망자 신세가 너무 괴로워요. 비쳐 홀딱 맞고 남의 건물에서 쭈그려서 자다가 쫓겨나. 배고파서 쓰레기통 뒤져서 바나나 주워 먹어. 그렇게 징역 갔다 왔는데 이번에 또 수배돼 갖고 걸려갖고 또 가야 돼. 사실 말이 징역이지 안 가본 사람은 모르잖아요. 내 자유가, 내 운신의 폭이, 내가 여기에 맞춰서 이렇게 살아야 된다는 게 너무 서글픈 거예요. 버러지 같은 내 삶, 여기서 그냥 가자. 구차하게 여기저기 손가락질 받고 부모님한테 가슴에 못 박고, 초범은 봐줘요. 실수다. 재범은 안 돼. 철봉이도 초범들, 실수한 동생들 면회 갑니다. 제가 싹 다 가요. 연락만 오면. 재범은 안 가. 처음은 실수지만 두 번은 잘못이야. 알고서 한 거야. 이 친구도 이제 너무 괴로운 거예요. 선배형 그 골방에서 신세한탄하면서 깡소주 드링킹하고 나니까 용기가 생기더래요. 어떤 용기? 다시 살아볼 용기? 갔다 와서도 4억 벌었는데 6개월 만에 인바에서 또 뒤져. 다시 3억이 대가리가 됐잖아요. 모든 게 무너지고 사라졌는데 살긴 뭘 삽니까? 그 전에 약국에서 수면제하고 감기약을 샀어요. 술 기움에 이제 이걸 털어넣습니다. 수면제가 여러분 먹어도 안 죽는데요. 잠 안 올 때 먹는 약이에요. 많이 드시지 마십시오. 잘못해서 갈 수도 있어요. 그래서 털어넣습니다. 수면제하고 감기약하고 30알 넘게 이렇게 털어넣었다 그러더라고요.
다미.
다미?
Yes, 다미.
지금 다미신 거예요? 다미는 포커신 거예요?
신정환이 선택한 바로 그 포커. 전 세계 플레이어들과 토너먼트를 즐겨보세요.
지금 바로 구글 플레이에서 다운받으세요.
빨리빨리요.